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이제 수학 수업이, 온라인 수학 수업이 일주일 남았어요. 어, 횟수로는 이제 한 네 번 정도 남았는데요. 얼마 안 남았죠. 끝까지 어, 유종의 미를 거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일 단원이 끝나고 이제 이 단원에 들어왔습니다. 이 단원의 이름은 정수와 유리수예요. 정수와 유리수. 이 정수와 유리수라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 먼저 음수라는 걸 배워야 되는데요. 이 음수는 여러분들이 이미 사용도 하고 있고 어렴풋이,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것일 겁니다. 확인해 볼까요? 여기 냉장고가 있죠. 좀 확대해 볼게요. 이 냉장고는 여기 디스플레이를 보면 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냉장실 온도, 냉동실 온도. 냉장실 온도를 보니까 이 도라고 나와 있고요. 냉장실 온도는 이렇게 짝대기, 빼기 같이 생겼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맞죠? 이거 뭐 빼기, 빼기처럼 보이긴 한데 빼기는 아니잖아요. 이거 어디 빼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어, 빼기는 아니에요. 음. 자, 보니까 얘는 이미 아는 숫자인데요. 얘 있죠, 얘. 얘. 얘가 뭘까요? 이게 바로 음수입니다. 네, 맞아요. 음수라는 것은 영보다 낮은 것, 영보다 작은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쓰는 숫자예요. 그리고 음수에 있는 아까 빼기가 아니라고 했던 빼기처럼 생긴 얘를 뭐라냐, 뭐라 부르냐면 음, 의, 부, 호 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마이너스라고 읽어요. 음. 어, 근데 쌤이 빼기가 아니라고 했죠. 이걸 왜 빼기가 아니라고 하냐면 보세요. 삼 빼기 이. 이건 빼기예요. 응. 누가 봐도 이건 숫자는 아니잖아. 이거는 삼이라는 숫자랑 이라는 숫자를 그 뺀다는 연산이지. 연산기호지. 이건 숫자가 아니에요. 근데 여기 있는 아까 마이너스 십팔 같은 거, 이거는 어디에서 뭐 빼라는 거 아니죠. 그냥 이거 하나가 숫자예요. 이거 하나가 그냥 숫자입니다. 이거 하나가 숫자예요. 특히 음수라는 숫자입니다. 음. 요때 사용된 요 빼기 같은 요거는 음의 부호라는 거예요.
빼기가 아니에요. 이렇듯 음의 부호와 빼기는 다릅니다. 근데 얘들아, 빼기도 영어로 뭐냐면 마이너스예요. 음의 부호도 영어로 마이너스예요. 사실 구분을 할 필요가 별로 없어요. 이 구분 전혀 의식 안 해도 그냥 어떨 땐 빼고 어쩔 땐 음의 부호로 생각하고 그게 헷갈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헷갈려도 전혀 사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심지어 문제 풀 때도 문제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것 좀 헷갈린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요. 그냥 그게 그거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다만 교양으로서 어, 빼기와 음의 부호는 사실은 좀 다르다. 생긴 건 같더라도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즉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음의 부호, 즉 음수를 사용한 예를 조금 더 보도록 하죠. 자, 여기 있습니다. 어, 이 친구가 다이빙을 하고 있어요. 음, 오 미터 높이에서 다이빙을 하고 있어요. 오 미터 위에서. 그리고 피웅 하고 떨어졌더니 얘가 여기서 딱 멈추지 않죠? 이렇게 붕덩 들어가 버렸습니다. 자, 다이빙대가 오 미터 위에 있어요. 붕덩 하고 떨어졌더니 삼 미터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여기 삼 미터랑 여기 삼 미터랑은 완전 반대죠. 여기 삼 미터를 그냥 삼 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밑에 있는 삼 미터는 좀 구분을 지어줘야 되겠네요. 그때 필요한 숫자가 뭐다? 음수다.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삼 미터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음수를 사용한 또 다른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근데 어, 영보다 작은 숫자를 나타내기 위한 게 음수라고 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란 기호를 쓴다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뭔가 균형이 맞는 게 좋아요. 어, 좌우 대칭인 게 좋잖아요. 그래서 영보다 작은 숫자에, 영보다 작은 숫자에 마이너스라는 기호를 붙이기로 했다면 영보다 큰 숫자도 어, 생략은 했지만 어떤 기호를 붙여주는 게 좋을까요? 네, 맞아요. 더하기처럼 생긴 요 부호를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 부호를 뭐라고 읽냐면 요 부호는 양의 부호라고 해요. 영어로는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생략이 가능해요. 많이들 생략합니다. 이렇게 안 쓰기도 해요. 안 쓰면 아, 양의 부호가 있는데 안 썼구나. 혹은 양의 부호는 어? 안 쓰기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영수증 한번 볼게요.
자, 영수증입니다. 이 영수증에는 음, 이렇게 금액대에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마트 가면 영수증 보면 이렇게 음수를 많이 쓴 걸 알 수 있어요. 요게 물건값이라면, 요게 물건값이라면 요거는 물건값이 아니에요. 물건값의 반대입니다. 이게, 이게 내야 될 돈이라면 이거는 할인받은 금액이에요. 오히려 내가 낼 돈에서 까지는 거라고. 그래서 어, 물건값을 양수로 표현했다면 할인 금액은 음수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영수증 보면 조금 느껴지는 게 있겠지만 이, 아, 아니에요. 조금 이따 얘기하죠. 음. 자, 근데 우리가 플러스는 지금 보듯이 이렇게 생략을 많이 했어요. 근데 마이너스는 생략을 안 했죠. 마이너스 생략하면 될까 안 될까요? 마이너스까지 생략하면 플러스와 구분이 안 되겠죠. 플러스를 생략해도 된다고 했기 때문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생략할 수 없습니다. 마이너스 생략하면 큰일 나요. 예를 들어서 봐봐요. A라는 남자와 B라는 여자와 결혼한다고 칩시다. 어, 참고로 쌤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농담이기 때문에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도록 합니다. <laughs> 자, A라는 남자가 전재산이 십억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B라는 여자가 어 괜찮아 이 정도면. 그래서 결혼을 딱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A가 이제 고백을 합니다. 나 마이너스 생략한 거야. 사기 결혼이죠. 네, 마이너스는 생략하면 안 됩니다. 플러스만 생략할 수 있어요. 그게 우리가 암묵적으로 가지고 있는 약속이니까요. 자, 그럼 다시 교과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이처럼 영보다 큰 숫자 한쪽을 플러스라고 한다면 영보다 작은 숫자 반대쪽은 마이너스로 붙여서 나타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플러스라는 기호를 한국말로 뭐라고 하냐면 양의 부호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플러스라고 하고요. 요 빼기처럼 생긴 요 기호를 이제 음의 부호라고 합니다. 음, 숫자에서. 자, 이렇게 양의 부호와 음의 부호를 쓰는 경우는 굉장히 많은데요. 어, 참고로 양의 부호와 음의 부호는 보통 양의 부호를 언제 붙이냐면 좋은 거, 뭐 큰 거, 뭐 그런 거에 붙이고 음수를 좀 나쁜 거, 작은 거에 많이 붙이는데 사실 그건 상대적인 거잖아요. 누군가한테는 좋은 게 누군가한테 나쁜 걸 수도 있고요. 내가 너한테 돈을 받으면 나는 수익이지만 너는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플러스지만 너한테는 같은 값이 마이너스일 수 있는 거예요. 즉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상황에 따라서 좀 정하기 나름이에요. 오른쪽을 플러스라고 한다면 왼쪽이 마이너스가 되는데 거꾸로 왼쪽을 플러스라고 한다면 오른쪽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맞죠? 전쟁을 했어요. A라는 나라에서 어, 빼앗은 뭐 돈을 플러스라고 표현한다고 해요.
그러면 B라는 나라는 빼앗긴 거잖아요. 걔네들은 마이너스라고 표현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적인 거라서 플러스라고 한쪽을 정하면 반대쪽이 자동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자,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예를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 예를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하죠. 음. 자, 우리가 음, 플러스를 동쪽을 플러스라고 하기로 하세요. 하, 하자고. 그러면 마이너스는 이제 뭐가 될까요? 서쪽이 됩니다. 물론 플러스를 서쪽으로 하기로 한다면 마이너스가 서쪽이 되겠죠. 어. 오른쪽을 플러스로 하게 한다면 왼쪽을 마이너스라고 할 수 있겠죠. 지상 삼 층이 있으면 지하 이 층이 있습니다. 삼만 원을 벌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삼만 원을 썼다도 숫자로 표현할 수 있겠죠. 하나 정도만 더 해보죠. 온도가 영상 온도가 있으면요, 영하 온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동쪽으로 삼 미터 숫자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플러스 삼이라고 써야 되겠죠. 위에 거를 가지고 이제 예를 들은 거예요. 요거를 가지고. 음. 그러면 이제 서쪽으로 삼 미터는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동과 서를 서쪽을 플러스로 하기로 한다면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 플러스 삼 바뀌게 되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기로 해놓고 이제 예를 들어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자, 지상 이 층을 플러스 이 층이라고 표현해요. 그럼 지하 삼 층은 어떻게 표현되겠어요? 마이너스 삼 층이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양수와 음수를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 보죠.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 보죠.
자, 여덟 명이 증가한 것을 플러스 팔로 쓰기로 한다면 이제 마이너스는 이제 증가한 게 아니라 감소를 나타낼 때 쓸 수 있겠죠. 즉 다섯 명이 감소한 것은 마이너스 오로 나타낼 수 있고, 우리나라 최초의 우주 발사체 나로의 삼 초 전을 발초, 발사 삼 초 전을 마이너스 삼 초로 나타낸다면 발사 후는 뭐가 되겠어요? 바로 플러스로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처럼 플러스를 나타낸 이런 숫자들을 다 뭐라 부르냐면 양의 부호가 붙어진 수, 즉 줄여서 양수라고 부르고요. 그럼 반대로 이렇게 음의 부호가 붙어진 수를 영어로 뭐라, 아, 뭐라고 부르겠어요? 음수라고 부릅니다. 자, 이제 알겠어요? 자, 어렵지 않아요. 어, 자, 진정하고 어렵지 않아요. 중요한 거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우리가 음수라는 걸 배우는데 음수는 뭐라고요? 마이너스가 붙어진 숫자입니다. 마이너스가 붙어진 수고 의미는 뭐라고요? 바로 양수의 반대예요. 보통 우리가 큰 거, 있는 거, 뭐 앞으로 가는 거를 플러스로 나타내니까 음수는 그 반대, 영보다 더 작은 거, 영보다 더 낮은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표현하는 숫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문제 일 번. 용돈 오천 원은 받은 것을 플러스 오천 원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삼천 원을 쓴 것은 뭐라고 어떤 숫자로 표현해야 될까요? 어떤 숫자로 표현해야 될까요? 이 동그라미에 들어갈 말을 쓰도록 하세요. 이거는 학습지입니다. 서쪽으로 삼백 미터 떨어진 거를 삼백 미터라고 쓰기로 했어요. 그러면 동쪽으로 구백, 반대죠. 서쪽이랑 동쪽은 반대니까요. 구백 미터 떨어진 지점은 몇 미터라고 써야 될까요? 이 동그라미에 들어올 숫자를 써보도록 하세요. 다음 주 양수를 모두 찾으세요. 양수는 플러스가 붙어있는 수 혹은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는 수라고 했죠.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수. 자, 음수는 생략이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생략이 안 된다. 마이너스 붙어있는 걸 찾으라는 얘기가 되겠어요. 어, 여기 보면 뭐 금방 하겠죠. 자, 삼 번. 자, 이제 요 글 속에 있는 밑줄 친 부분들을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써서 숫자로 나타내 보라 라고 합니다. 어, 보통 통상적으로 우리가, 어, 일찍 가는 건 플러스라고 하고 늦게 가는 걸 마이너스라고 하지 않아요? 온도가 따뜻한 거를 영상을 플러스라고 영하를 마이너스라고 하죠, 보통.
그리고 모아놓은 돈을 플러스, 빚을 혹은 산 것을 마이너스라고 표현하죠. 그것을 참고하여 여기 밑줄 친 얘네들을 다 숫자로 나타내도록 하세요. 예를 들어 얘는 플러스 십삼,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다시 쓸게요. 플러스 어, 다시 쓸게요. 이게 판서 프로그램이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영상 십삼 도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영상 십삼 도씨를 이렇게 기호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학습 과제는 일 번부터 삼 번까지가 되겠어요. 자, 수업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일주일 뒤에 뵙도록 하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